킹 일 승 오 패. 어, 그냥 넘어가고요. 일단은 왜 저그 정적이 왜 이렇게 안 좋죠? 다 모클랜 나오는 분들이. 저가 이러면 안 되는데, 아까 임기석 선수 영 승 오 패였죠. 그에 반면에 권혁찬 선수 지금 일 승 오 패입니다. 이원영까지 전적을 친다면 아, 말이 안 나오거든요. 일단 침을 뱉고 있습니다. 침 뱉고 있지만 앞마당을 그쵸, 안 가져가 아홉 시 멀티로 가고 있고, 이에 반면에 포지 더블 넥서스 가지면서 이제 그쵸, 이제 포토 캐논을 올려줄라는 모습입니다. 모클랜 저그라인 전적 이원영 선수까지 합쳐가지고 전적 한번 보겠습니다. 이원영까지 삼 대 저그거든요. 권혁찬 선수, 그쵸, 이원영 십일 승. 아, 원영이가 더 좋네요. 야, 어떻게 이원영이 십일 승 십삼 패인데 지금 권혁찬 선수가 일 승 오 패, 그리고 임기석 선수 영 승 육 패, 그 and 또 저그 아까 누굽니까? 양한기 선수. 양한기 선수까지 본다면 삼 승 일 패입니다. 일단 hatchery 올라가면서 일단 앞마당과 삼 해처리까지, 이에 반면에 여기는 포토 하나 지면서 넥서스까지. 어시밀레이터. 지금 권혁찬님이랑 임기석 선수랑 더하면 일 승 십일 패거든요. 이원영은 혼자 십일 승 십삼 패. 여기서 이한솔을 잡았죠. 그쵸, 여기서 이한솔을 잡아낸 이원영이기 때문에 일단 lair를 타면서 드론을 뽑아주면서 권혁찬 선수는 저글링 찍어줘야 되고, 이에 반면에 조현우 선수는 일단 포토와 뭐 zealot들 찍어주면서 마찬가지로 이제 가스 테크 타면서 슬슬 올려줘야 되거든요. 야, 일단은 지금 pylon 지워주면서 zealot 하나밖에 없습니다. 저글링은 probe 끊어주러 한번 가는 모습인데, 권혁찬으로서는 일단은 무난하게 lair를 타주면서 드론을 뽑고 있고, 이제 probe까지 끊었기 때문에 여유있게 드론을 찍을 거고, 다시 한 번 더 probe 찌르지만 권혁찬은 저글링 나가주면서 막아줘야 됩니다. 드론 열심히 찍어줍니다.
자, probe 잡아내야 되거든요. 일단 잡으러 갑니다. 지금 다시 한 번 더 일단 저글링들이 한번 빼주면서, 야, 일단 권혁찬 probe 진짜 잘 끊어주려는 모습. 야, probe 절대 못 들어오게끔 합니다. 이러면서 spire and 드론 더 뽑아주면서 hatchery까지 늘려야 되고, 조현우는 Stargate 올라가면서 아둔 타줍니다. 마당 쪽에서. 아, zealot 한번 봤죠? 그렇죠. 멀티 체크했죠? 아, 이러면 dragoon까지 오면서, 야, 설마 권혁찬 여기 뜬뜬뜬뜬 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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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 망했어요. 권혁찬. zealot 두 개 dragoon 가지고 흔들리고 있고, 이 and 드론들 갈 필요가 없을 텐데 이제 뭐 spire까지 저글링 가지고 일단은 막아줍니다. 그렇죠. 일단은 막기는 막았지만 일단 저글링 뛰어 올라가지만, 그렇죠. 한번 올라가죠. 저글링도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권혁찬. 설마 mutalisk 생산 안 하겠죠? 그렇죠. two가스가 아니기 때문에 mutal 생산보다는 hatchery 올려주면서 저글링들 약간 오바를 치고 있고요. 이러면서 게이트 늘어나주면서 corsair 하나 찍고, 뭐 corsair 공업과 뭐 templar archive도 건설할 텐 조현우 선수인데, 모클랜 만약에 이것까지 진다면, 모클랜 이거 진다면 네 번째 주자는 누가 나올지 진짜. 다 scourge 올라갑니다. 이상빈 선수 여기 채팅 치면서 했기 때문에 흔들렸거든요. 야, 이제 scourge 올라갑니다. 대딸 선영이님 안녕하세요. hatchery 일단은 네 개. 아직까지 다섯 개의 모습은 안 보입니다. 다섯 개. two가스 scourge 올라와서 corsair 하나 끊어준 소리 났고요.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권혁찬 선수가 hydralisk den을 안 올려주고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그냥 드론을 뽑고 hydralisk den을 올려주면서 심시티 해주면서 hydra를 뽑고 뭐 lurker로 쪼여주는 판단. 이 신, 신저격능선이라는 맵은 이 능선 자체를 쪼여놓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쪼여놓고 hydra들 있고 이쪽도 쪼여놓으면서 상대방 아예 뭐 트리플 못 가져가게 하면서 정, 못 나오게끔. 아, 우리 채무자님 안녕하세요. 우리 채무자님, 내가 신용관리원이고, 일단 모테라님은 나의 채무자. 야, 일단 저글링들 mutalisk 한 마리. 어? 지금 sunken 일단 챔버 하나 짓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빨리 더 뽑아야 되는데 mutal. mutal 안 찍죠. 빨리 mutal 찍고 막아야죠. 드럼 하나 가지고. 아낌없이 줄까님 안녕하세요. 야, mutalisk 막아야 됩니다 이거. 그렇죠. 그냥 조지면 되죠. 저글링 오면서. 본진 쪽 일단 포토 하나.
근데 올라와봤자 안 되거든요. 자, 일단 뮤탈리스크 일단은 포토 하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뮤탈 더 올라야 됩니다. 근데 corsair도 있거든요. 이거 권혁찬 왜 뮤탈을 찍었죠? 권혁찬에게 노래 하나 바쳐도 되겠습니까, 님들아? 권혁찬에게 노래 바쳐도 돼요? 인간극장 노래가 없네. 아, 아쉽다. 아, 인간극장의 노래가 있어야 되는데 노래가 없고. 야, 조현우 선수 판단이 좋았습니다. corsair 뭐 있고 뭐 게이트도 늘려줄 거고. 야, 진짜 지금 조현우 선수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 권혁찬으로서는 지금 답답할 겁니다. 답답하죠. 굉장히 답답하면서 뮤탈 scourge를 계속 생산을 하고 있지만 한번 올라가 봅니까? 뮤탈 scourge 가지고 다크 나오면서 쌩까고 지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뭐하러 저글링을 죽이나요? 나중에 알아서 죽을걸. 그쵸, 반응합니다. 다크 한 마리 있는 걸 봤죠. 아콘까지 뽑아준다면 corsair랑 corsair랑 아 거지 corsair랑 포토 주변에 준비하면서 아콘까지. 뮤탈리스크 한 마리. 저 overlord 내려오면서 이거 다크 잡아야 됩니다. 어, 일단 corsair는 줄였습니다. scourge 가지고 추가적인 scourge 더 뽑아야 되거든요. 그것도 scourge 더 뽑으면서 일단은 하나 때려잡고요. 이제 히드라를 뽑아줍니다. hatchery는 여섯 개까지. 히드라 생산하면서 뭐 lurker 개발까지 올라가지면 안 돼요. 그냥 앞마당 흔들어야 되고, 흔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 zealot 내려갑니다, 이거. 아, zealot 이거 내려가는데 뮤탈리스크 있거든요. 어느 정도 막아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아콘이 있네요. 아, corsair도 은근 있고, 아콘. 아, 긁혔어요, 권혁찬. 아, 권혁찬. 설마 이거 뚫리는 거 아니겠죠? 아, 뮤탈리스크 다 죽고 있습니다. zealot들 한번 들어오면서 sunken 때리면서 추가적으로 zealot들 더 달려오면서 아콘들 추가적으로 zealot들 더 달려옵니다. 이후에 zealot 들고 뭐 뭡니까? 아, 두 마리 실수. 아, 두 마리가 지금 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실수하고 있죠. 그쵸? 히드라 가지고 일단 어쩔지 막아보고는 있지만 뒤에 일단 zealot들 오면서 무리하지 않나요? 아, 조현우 선수 이제 무리하지 않고 그냥 빼주면서 권혁찬 히드라 가지고 한번 막기는 막았거든요. 막으면서 이후에 뭐 zealot들 모으면서 high templar들 게이트에서 뭐 zealot high templar 계속 뽑아주면서 병력 많이 모아야 됩니다. 조현우 선수는. 이에 반면에 권혁찬 히드라 한번 찔르러 가지만 저 정도 가지고 못 드러내는 병력이거든요. 일단 좀 많아야 되는데 일단 다크 하나 가지고 한 대 건드려주죠. 야, 한 대 건드립니다. 야, 일단 저그는 현재 드론들 붙여주면서 정상적으로 붙이면서 hatchery에서 빨리 히드라를 뽑아야 되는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카카루고요. 아, 모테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게이트까지 늘어나면서 뭐 facility 열두 시 멀티까지 커세 한번 내려오지만 overlord 속업됐기 때문에 잘 도망다닐 수 있기 때문에 lurker를 개발을 하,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히드라들 그래도 일단은 토스 zealot도 때려잡습니다. 카카루가 이거요? 나보러 터트리라고요? 야, 일단 들이댑니다. 지금 high templar 일단 잡아내고요. 러플님 안녕하세요. 야, 열두 시 일단 취소까지. 야, 일단은 열두 시 취소까지 시켰거든요. 야, 일단 히드라들 계속 달려오는 모습인데, 야, 일단은 조현우 선수 high templar가 없어가지고 지금 저그 일단 히드라 병력에 계속 달려옵니다. 설마 권혁찬? 권혁찬 히든 카드인가요? 야, 히든 카드가 지금 일단 뚫어주나요? 아, dragoon들. 히드라 일단 계속 달려옵니다. 미친듯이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핫템 계속 잘려요. 야, 핫템 계속 잘리고 있고. 아, 여러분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현우 선수 버텨요. 십 분만 버텨주세요. 조현우 선수가 십 분만 버텨주고 십 분 동안 이겨주기만 하면 굉장히 좋아요. 위코클레 따라가야 됩니다. 위코가 잡아주면서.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야, 나이스. 아니네요. 뭐야. Overlord가 있어요? 아, 이거 overlord 뭐야? Overlord가 있었어? 야, 일단 이러면서 지금 때립니다. 야, 이러면서 지금 연타 한바 쪼이기 들어가야죠. 일단 지금 팔 kill spire 때려주면서 막아냈고요. 뒤에 일단 히드라들 더 옵니다. 그렇지, 이제 못 뜹니다. 일단은 조현우 선수가 자꾸 들이대는 모습인데 zealot들 들이대면서 high templar storm까지. 봐라, 드론 다 잡힌 건지. 어이구. 러커까지 쪼여주면서 열두 시 다시 올라가면서 열두 시 멀티 쪽에 포토 캐논 올리는 조현우. 야, 지금 현재 조현우 선수는 지금 현재 보시다시피 수비를 하고 있죠. 뭐 high templar storm 견제라든지 다크 견제 아니면 이제 옥저버까지 뜨면서 zealot들 떨구면서 견제까지 해야 됩니다. 옥저버토리 이제 올라가는데 러커가 쪼여진다면, 일단 러커로 쪼여진다면 약간 힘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일단 lurker 쪼이기.
일단 lurker 쪼이기 들어갑니다. 일단 lurker 허벌나게 쪼여주면서 이쪽 히드라 다 녹았습니다. 로보틱스는 완성됐고요. 이제 observatory 완성됐고, 이제 허벌나게 지금 이쪽 다 죽었거든요. 스톰 뿌려주면서 일단 히드라들 죽여주고 이쪽 업그레이드 일단은 공이업과 이에 반면에 이쪽 히드라들 더 올라오면서 토스 일단 버티면서 열두 시 probe 치고 싶죠. 여기 러커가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야, 일단은 지금 여기 스톰 한번 더 뿌려야 될 것 같은데, 빈집 러시 high templar dark 조현우 좋아요. 어? 떨궈야죠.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그쵸, 가야죠. 가고 high templar 있으면 하나 내리고 앞마당에 스톰 견제, 혹은 드론 빠질 때 드론 빠질 때 스톰 견제라든지 견제 갑니다. 스톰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스톰 한 방 있을 것 같거든요. 스톰 없나요? 일단 갑니다. 지금 high templar가 타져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본진 쪽 오 킬 이후에 핫템 숭, 숭, 어? 잡혔어요. 잡히면서 마당까지. 야, 마당 뚫렸어요. 야, 마당 뚫렸거든요. 이러면서 저거 잡히면서 뚫렸어요. 야, 밀면서 일단 빈집 zealot 들어가지만 본진 쪽에 다크도 치워져 있고 zealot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문제는 미네랄 앞마당 밀렸고 뒤에서 dragoon들 나오고는 있지만 high templar가 필요합니다. 야, 이러면서 지금 문제는 앞마당이 밀린 토스이기 때문에 이건 너무 크거든요. 열두 시가 있지만 자원적인 돌아가는 게 없고 스톰 뿌리면서 어찌어찌 하고 있지만 여기서도 zealot이 막혔습니다. 이거는 결국에는 권혁찬 선수가 잡아줄 것 같거든요. 본진 드론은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오면서 몇 마리 앞마당도 드론 있고 여기 드론 있고요. 그러면서 열두 시 쪽 견제 갑니까? 이제 쪼여놓으면서 그냥 열두 시 쪽 히드라 가지고 견제. 핫템 일단은 두 개가 있지만 일단 잘 피해야 되거든요. 아, 권혁찬이 경기를 끝내러 지금 들어가는 모습인데, 자, 일단은 들이대면서 지금 아, 밀어냈고요. 자, 넥서스 부셨고요. 조현우 선수, 자, 병력이 없어요. 짱아 반갑다. 카카루였고요. 아, 셔틀인 줄 알았고요. 야, 목플랜 사 강 가나요? 아, 짱아 안녕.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하겠습니다. 조현우 선수 셔틀 갑니다. 자, overlord 갖고 봐세요. 권혁찬 선수 반응할지. 일단 스톰 뿌리면서 일단 나가야 됩니다. 나가고 일단 스톰 뿌려야 됩니다. 이쪽은. 아, zealot 네 마리네요. zealot 네 마리면 lurker 하나 있으면 충분히 맞고요. 정면 쪽 앞에는 또 못 나가고 있죠. 조현우. 아, 조현우 또 못 나갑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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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끌 뻔했어. 오, 쉣. 오, 끌 뻔했어요. 와, 순간적으로 끌 뻔했네. 와. 야, 메뉴 눌러가지고, 아우, 씨. 일단 러커들. 일단 육 게이트밖에 없지만 돈이 떨어지는 조현우. 아, 조현우 돈이 없어요. 돈이 없지만 권혁찬은 돈이 있어요. 야, 정신이 없죠. 저, 잠이 오고, 야, 잠 오고 있고 지금. 야, 일단 열두 시까지만 버텼으면 좋겠거든요. 이노비제이님 안녕하세요. 추천 육십 개까지 두 개 남았습니다. 추천 육십, 육십 개까지 두 개 남았거든요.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할게요. 야, 하이템플러 뿌리면서 일단 나와보려고 하지만 옥저버까지 지지. 지지 선언하면서 모클랜은 사 강에 진출하는데 성공합니다. 아, Wico 아쉽네요.